맛있는 사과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제가 이 컴퓨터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컴퓨터 소개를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걸스데이 아시죠? 걸스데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먼저 리더인 소진, 소진부터 볼게요. 자, 소진의 소속사는 드림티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소진의 생일은 오월 이십일일이고요. 소진의 키는 백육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소진의 그룹은 걸스데이이고요. 걸스데이 중 소진은 인스타그램, 유튜브, 트위터에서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어요. 아, 이거 제가 잘못했네요. 있어고라고? 네, 있어고라고 했네요. 있어요. 자, 이건 걸스데이 전부 다 소개해야 될 거예요. 아, 이게 셋이가 조금 복잡한데 제가 복잡한, 복잡한 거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복잡하게 됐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지혜, 지인, 지선, 지혜, 그 옛날에 했던 거, 그거 걸스데이 소개. 잠시만요. 네, 옛날에는 지금 걸스데이 지금 옛날엔 옛날에는 뭐지, 걸스데이가 아, 아니 지금은 걸스데이가 네 명이잖아요. 어우, 시간 많이 걸린다. 잠시만, 제가 다 쓰고 올게요. 네, 이거 제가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시만요. 잉크 색깔을 검정색, 그 색은 검정색. 자, 옛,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 여기 이 컴퓨터만 보세요. 이 컴퓨터만 보시면 지인, 아, 이런 거 그냥 안 설명해도 되겠다. 아, 죄송합니다. 말을 그냥 설명했다가 안 한 건 정말 죄송하고요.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안녕. 어머, 마치겠고요. 안녕. 자, 구독, 대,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안녕. 네, 이제 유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